2014년 9월 우크라이나의 동부 정부에 대항하는 반군들이 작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군 체력인 줄 알았던 버스인은 민간인들이타고 있었으니. 이스이 <목소리도> 그날의 사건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Силком таємно. Начальник Генерального штаба 이 т о в 이 그리고 얼마 후 사령부의 명령과 함께 현지로 출동하게 된 특수부대팀 리더 안톤데이와 그의 대원들까지 우크라이나의 동북 국경마을에서 발생한 민간인 버스 습격 사건을 조사하라는 것 민스크에서 있을 휴전 협정을 앞에 두고 분리 독립을 요구하는 마을에서 의문의 사고라니. 조속하게 사건의 배후를 파악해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에 대한 신뢰가 회복 불가능해지기 전에 말이죠. 현지 부대의 도착과 함께 지휘관부터 찾아가게 되는 안톤 대위.

탐문 수사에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사건 당일의 부대 스케줄과 경계 인원들의 근무내역까지 혹시 모를 내부 스파이를 대비해서 말이죠. 오, 아, <놀람> <놀람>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던 사건에 대한 단서 <놀람> 사건 당일 부대에서의 일정이라고는 불발탄 제거 작업밖에 없었는데 말이죠. 더욱더 미궁 속으로 빠지는 듯한 민간인 버스 습격 사건. 정작 실마리는 의외의 장소에서 발견되고 있었습니다. 마을과 군부대 사이 존재하는 지뢰지역. 우크라이나 군의 시신이 발견된 곳이죠. 그리고 군의관에 의해 밝혀지게 되는 희생자의 사인까지. <목소리> 정면에서 아무런 저항도 없이 급소를 찔리다니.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의 범행이 분명했습니다. <목소리> 날카로운 은검을의 가진. <목소리> 부대 내 누군가였던 것이죠. 거기다 하나 더, 부대 밖으로 몰래 빠져나갈 수 있는 비밀 통로의 존재까지 지뢰 지역 넘어 국경 마을이 있는 쪽이었습니다. 하나 둘 밝혀지기, 시작하는 사건의 실마리들, 우크라이나 정부군에 숨어 있는 다른 세력의 스파이가 말이죠. 다음 날이 되고, 국경 마을로 발길을 옮기게 되는 안톤데위, 그곳에는 낯선지 않은 풍경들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사고가 발생한 국경 마을은 주인공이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고향 땅이었거든요. <목소리> 마을에 드나들던 정부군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옛 지인에게까지 이어지던 신문들 그리고 드디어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한가운데서 포착하게된군의간 거기다. 그곳에서 치료받고 있던 친러시아 성향의 방군까지. 루함아도 주인공의 고향 친구 레아였습니다. 마을 버스 습격 당시 에 바주카포 담당을 말이죠. Землю свой защищать. как мы здесь ж и в м 옛친 구의 증언 으로 반군 들의 아지트 로쫓아 가게 된 대원 들 하지만, 그곳 에는 또 다른 시신 만이 기다 리고 있었 으니, 당군들은 이미 자취를 감춰버리고 난 후였습니다. 물론 모든 흔적까지 지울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말이죠. т т на о в ы б так Может с д а ь нам ф о р м 그렇게 대원들이 찾아간 곳 정부군 부지휘관의 막사였습니다. 현장에 놓여 던 담배 파이프와 피묻은 나이프까지. 내부 스파이라는 명백한 증거였던 것이죠. 상황 종료 전달과 함께 홀가분한 마음으로 복귀를 준비하는 주인공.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던 만남까지. <목소리가> 반전 단체에서 근무 중이던 연인으로부터의 화해의 의미였습니다. 사고로 희생되었던 사람들을 함께 추모하며 마지막 밤을 보내게 되는 대원들. 하지만 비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사건이 일행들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흥분한 마을 사람들을 진정시키려 해 보는 안톤 데위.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미 정부군의 이야기를 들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거기다 기다렸다는 듯이 마을 사람들을 부추기는 반군들까지. 지 얼마 전에 잡힌 부지휘관은 진짜 스파이가 아니었습니다. 진짜는 계속해서 또 다른 부대원들을 해치고 다녔거든요. 우 그런데 이때. 어디서가 날아오기 시작하는 포탄들 서둘러 반격을 가하는 정부군이었지만 그것 또한 적들의 함정이었습니다. 아군의 대응 사격에 마을의 건물까지 피해를 입혀버렸거든요. 단한 순간에 엉망이 되어버린 부대의 모습과 부대 내부를 활기치고 다니는 정체 불명의 스파이까지 마지막 암살에서의 생존자를 또 다시 노리고 있었던 것이죠. 시가을 <목소리> 생존자를 지키기 위해 외부 병원으로 이송을 준비하게 되는 주인공. 하지만 그곳은 크나큰 실수였습니다. 차량에 타고 있던 부상자 중에는 방군의 스파이까지 함께하고 있었거든요. 순식간에 목숨을 잃게된두아대온과 완벽한 증거인멸까지. 아, 우즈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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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스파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주만 있게 코더. Не ображайся, разведник. На твоих век еще выстачит диверсантов. Сакон과 сакуру를 Украина 측으로 돌리고 있던 спаи. Глаз с нее не спускать. 사실 친 러시아 성향의 반군들도 러시아에서 파견되어 온 용병들이었으니 А пока слетай в буржуйские страны по телеку смотреть это как пиво безалкогольное пить заодно покажу провал бандера своего сучки бандеровки зачем это тебе не устал 마을 사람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철저히 러시아에게 이용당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옛 친구의 아버지에게 찾아가 내리카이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 주인공. 레아가 가지고 있던 방군의 복장을 빌려 입게 되었습니다. 무사히 방군들의 아지트를 침투. 그곳에서 마주하게 되는 지휘관까지 если ты выстрелишь сюда прибежит охрана. 잠시 협조를 받는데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약간의 서프라이즈 선물과 함께 말이죠. 부하에게 감시를 지시하고 또다시 자리를 떠나야 했던 주인공. 아직 그의 연인은 스파이에게 붙잡혀 있었거든요. Почему не ешь? Запомни, нет ни украинцев, есть только одна истинная нация. Тебя зомбировали, детка, и ты этого еще не осознаешь. Вылечим. 적들의 감시가 삼엄한 가운데 은밀하게 가해지는 주인공의 기술. 하지만 스파이는 그 사이를 이용 도망을 가버리고 말았으니, 머리끝까지 분노한 주인공의 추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몸싸움이어지는 가운데 어느 생각 따라온 연인의 도움. 렇게다디 하지만 상황은 어느 것 하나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반군의 지휘관은 부하를 제거하고. 도망을 가버렸거든요. 그리고 이어지는 국경 마을에 대한 폭격 소식까지. 또 다시 우크라이나의 탓으로 돌릴 수 있도록 여론 조작에 대한 준비까지 완벽하게 말이죠.

무시무시한 폭격이 휩쓸고 간 자리 단 한순간에 폐허가 되어버린 마을까지 하지만 사람들은 아직도 이 일이 반군들의 자작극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 없었으니 레아는 결국 자신이 저지른 사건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파군에게 속아 마을 주민을 해친 자신의 과거를 말이죠. 었어리 야나 시이다미니

숨겨진 전쟁 스릴러. 작전명 반데라스였습니다. 어느새 두 달째 접어들고 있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더 이상의 인명 피해 없이 하루 빨리 마무리되기를 기원합니다.